한미사이언스 1월 20일 금요일 전일비 1.16% 350원 상승한 30,500원에 마감하였습니다. 한미사이언스 12월 8일 추천하여 31,000원 전후에 추천하여 34,500원 전후에 1차 매도한 바 있고요. 다시 1월 14일 제가 방송에서 31,000원, 31,000원 전후 공략을 말씀드렸는데 폭 하락한 500원 정도 하락한 30,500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여전히 지금 약간의 손실은 있긴 하지만 한미사이언스는 계속 홀딩하고 목표가 34,500원 계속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1월 4일 이후로 이렇게 급등하여 이틀간 조정 이후 다시 이틀간 상승하여 지금 제가 볼 때는 241선 근처 2470 전후 2450 이상 2470까지 저는 상승할 거로 보여집니다. 다소 stochastic이 좀 가열됐긴 하지만 현재 이틀 동안 양호한 조정을 보였고 Walking the Band 현상이 나타날 거로 보여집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241선까지 충분히 상승할 거로 보여집니다. 반면 한미사이언스는 아까 코스피 차트에서는 코스피가 이렇게 계속 상승해서 이틀 조정 후 다시 상승을 돌아섰는데 불구하고 한미사이언스는 지금 2주 이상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오히려 1월 14일 추천 이후로 약간 하락한 500원 정도 하락한 현 위치에 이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로봇주가 주도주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의 유상증자 참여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3만 중반대에서 이미 67,000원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현재 로봇주가 주도주인데 사실 이거를 더 먹으려고 저희들이 여기서 물론 이게 다음 주 또 더 이상 오를 수도 있지만 어찌 여기서 저희들이 진입할 수 있겠습니까? 주 대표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단기간에 지금 2배 정도 상승하였고요. 지금 그 다음에 지금 볼 종목은 현재 또 주도주죠. 이미 한 달 전부터 주도주였던 챗 GPT 주인 솔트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트룩스도 지금 차트를 일봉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현재 지금 만원 근처에서 이미 24,000원, 뭐 1.5배 정도 이미 상승해 버렸네요. 그렇다고 이게 더 갈 수도 있지만 솔트룩스가 여기서 과연 진입할 수 있겠습니까? 이 솔트룩스를 여러분들 큰 돈을 실어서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서 더 먹으려고 지금 과감하게 진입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솔트룩스가 현재 주도주이긴 합니다. 챗 GTP 최근 아주 핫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솔트룩스도 있고 지금 현재 코난 테크놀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챗GPT 주도주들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도 지금 일봉상으로 지금 보세요. 지금 이게 얼마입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1만원, 2만원 근처에서 이미 주가가 5만원을 지금 돌파했는데 이게 주도주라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5%, 10%또 뭐 길게 보면 50% 먹으려고 과감하게 큰 돈을 투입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서 또 바로 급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솔트룩스, 코난 테크놀로지, 챗GPT주가 현재 상당히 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과감하게 큰 돈을 투입하기는 저는 쉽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 탄력은 없지만 한미사이언스 지금 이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지금 2주 이상 지금 전혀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부진한 상태고요. 지금 코스피 업종 차트도 지금 여기 보세요. 1월 초부터 이렇게 급등했는데 지금 한미사이언스는 말씀드리면 한미사이언스 지금 전년 12월 초에 추천하여 한 차례 저희들이 이익 실현하였고 다시 1월 14일 추천하였지만 지금 31,000원 전후 추천하였는데 지금 약간 500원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주 저희들 진입한 물량은 계속해서 홀딩하고 3,000원 이하는 아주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3만 P 대비도 매우 부진한 상태이기 때문에 길목 지키 전략으로 좀 유지하신다면 충분히 10% 이상 수익 줄 거로 저는 자신합니다.